네, 어느새 1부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다음 팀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발표팀은 동작 FM입니다. 훈남훈녀 두 DJ가 동작 FM으로 인한 마을의 변화를 들려드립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여기가 어디죠?
어서 오세요. 서울마을라디오 공개방송에서 문을 여는 청춘다방입니다.
저희는 정결이
이엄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신의 진로를 잡지 못해 갈팡질팡하느니
취업을 목표로 공부에 치여 쉴 틈 없느니
결국 들어간 직장에서도 온갖 고충을 겪느니
현실 때문에 사랑과 연애를 포기했지만 외로움에 사무치느니
이런 모든 젊음을 위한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초반에 실수 때문에 저희 음악보다 멘트가 더 나아갔는데요. 자, 청춘다방 소개하겠습니다. 저희가 소개 어떻게 할까 했는데 저희가 육하원칙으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엄지씨 도와주시죠.
네. 네.
네.
먼저 언제?
자, 2015년 9월 25일에 한 약 1년 전이죠. 네. 자, 어디서?
네, 노량진 257-2번지 지하에 위치한 저희 동작 FM 스튜디오에서 네, 누가?
동작 FM. 정결이, 이엄지, 양승열, 그리고 김아리, 최나연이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바로 청춘 다방을 어떻게 만들었죠?
아름답게, 호화롭게, 고급스럽게, 기름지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네, 청춘이니까 그리고 청춘을 좋아하니까입니다.
<laughs> 자, 청춘 외쳐주셔야 돼요.
<laughs> 네, 다방! <laughs>
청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런 청춘 다방의 1년이 어떻게 흘러왔을까요? 저는 진행자였지만 굉장히 힐링을 많이 하고 많이 웃고 많이 울었던 기억들이 있어요.
진짜 많이 울었어요.
<laughs> 네.
감성파인데 저희가 진행자이긴 하지만은 사실상 저희가 모시는 청춘들, 게스트분들이 진짜 주인공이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도 그분들한테 많은 느낌을 주고받았었는데 그 얼굴을 잠깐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분은 <laughs> 첫 게스트는 아닌데 저희가 강렬한 비주얼 덕 좀 보고자 넣었는데요. 어떤 분이셨죠?
네, 곱창집 매니저이자 맥주 애호가이셨던 자칭 에로에로 삐에로라는 이름을 가지신 김준엽 씨였죠.
네. 네, 34화 출연하셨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그리고 또, 네, 저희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뭐 고등학생도 있었고 대학생, 직장인, 또 뭐,
네, 가수도 있었고 가수 지망생, 드라마 PD 지망생도 있었고요. 뭐 소설 쓰는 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다양한 사람들 만난 것 같아요.
네, 정말 다양했는데도 저희는 아직도 배고픕니다.
네, 그랬습니다.
네, 아직도 많은 청춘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자, 외쳐볼까요? 청춘! 넘어가 볼게요.
와, <laughs>
자, 하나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네, 어떤 거죠? 와, 와, 너무 예쁘죠? <laughs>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저 위에도 나올 텐데 현수막은 그만 보고. 네.
네.
저희가 청춘들 많이 만났잖아요. 그래서 지난 7월 22일에는 이렇게 청춘들 다 모아서 야간다방이라는 오프라인 공개 방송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랑하고 싶었어요. 처음 보는 청춘들도 많이 있었고 감성도 터지고 선물도 많이 드리고 맥주도 한잔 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랑합니다.
네, 우리 잠시 그날의 영상을 한번 자랑해 볼까요?
네, 영상 잠깐 보시죠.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저희는 구호가 있습니다. 게스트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렇죠? 자, 제가 청춘하면 여러분이 다방 외치시면 되는 거예요.
다방.
알았죠? 같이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청춘.
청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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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네, 결희 씨가 굉장히 조련사 같네요. <laughs> 네, 굉장하네요.
부끄럽네요. 생생한데. <laughs> 네.
네, 저희가 이렇게 공개 방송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아직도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혹시 청춘다방 하면서 다른 기억에 남는 일 있으셨나요?
하나 있어요. 그 한 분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저희 오프닝 할 때 하는 그 멘트가 있는데 그게 참 기억에 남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까 제대로 못했는데 여기 커피향 좋다 이거 말씀하셨던 거거든요.
네.
엄지 씨는요?
그랬군요. 저는 게스트분들이 오셔서 평소에 쓰지 않는 편지를 쓰고 저희랑 얘기 많이 나누면서 되게 새로운 기분이었다, 행복했다 이런 말씀해 주실 때가 기억에 남네요.
그거 들으면 저희 또 감성 터지죠.
그렇죠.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또 울죠.
저희는 이제 마을 사람들이 다 청춘으로 보여요.
<laughs>
다 모시고 게스트로 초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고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달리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 청춘다방 하면서.
자, 오늘 여기도 다 청춘이시잖아요. 나이 상관없어요. 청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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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청춘이신 것 같은데 네, 여러분 편지 써본 지도 오래되셨죠?
네, 다 청춘이죠. 저희 편지 한 통씩 써서 저희한테 오시면 저희가 깊은 이야기, 속마음 모두 나누겠습니다.
<laughs>
네, 자, 좋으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하나하나 저는 변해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주최 측에서 변화 좀 설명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게 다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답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네, 여기 계신 분들의 얼굴에 떠오른 미소를 보니까 변화가 느껴지네요.
우리 네,
<laughs>
자, 저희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네.
자, 손을 드시고, 손을 드시고, 자, 청춘이요. 다 함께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한번 하고 싶었어요. 네, 즐겁네요. 자, 이제 우리 한번 맞춰보죠.
네, 청춘다방이 준비한 오늘의 7분 커피 입에 맞으셨나요? 다들 투표는 해주셨나요? <laughs>
앞으로도 청춘 모두 모두 환영하는 저와 엄지 그리고 청춘다방이 되겠습니다. 자, 같이 외쳐볼까요?
마지막으로. <laughs>
자, 청춘! 청춘!
다방!
감사합니다.
네, 마치 10년 전에 제 모습을 떠오르게 만드는 훈남 훈녀 DJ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인터뷰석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네.
네, 청춘 다방의 활약만큼 동작 FM이 동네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지금 앉고 계셔서요. 다시 질문 드릴게요. 네.
네, 동작 FM이 동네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동작 FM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이요.
네.
저희 리더 어디 계시죠? 리더? 양 국장님?
지금 여기서 영상 찍고 계시네요.
네.
쪼그리고 앉으셔서.
아, 그래요? 아, <laughs> 저희 양 국장님께서 정말 리더가 좋으니까 동작 FM 잘 갑니다.
네. 아, 네.
이번에
뭐 좀 매겼나 봐요.
<laughs> 제가 항상 믿고 따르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창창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아, 네.
네.
네, 믿고 따르는 양국장님 따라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